ESG 경영의 시작은 체계적인 ESG 경영 진단이 성공을 좌우합니다. ESG는 환경 environment, 사회 social, 지배구조 거버넌스를 의미하며 이를 기업 운영에 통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계적인 ESG 경영 진단은 기업이 자체적으로 ESG 요소를 식별하고 관리하는 체계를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변화에 적응하고 지속 가능한 경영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ESG 경영 진단은 기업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는 부분을 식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ESG 경영 진단을 통해 기업은 지속 가능한 경영 방침을 수립하고 이행함으로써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ESG 경영 진단은 기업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투자자들로부터의 신뢰를 얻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ESG 경영 진단은 성공적인 ESG 경영의 시작 단계로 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기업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한국 ESG 지원센터는 다년간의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기업 맞춤형 ESG 경영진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체계적인 진단을 통해 ESG 경영의 기틀을 마련하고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상담 문의는 한국 ESG 지원센터 홈페이지나 010-7791-9003 이상욱 이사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